여기는 러시아 모스크바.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날아다니면서 온 도시를 파괴합니다. 지구 반대편의 뉴욕. 지구를 지키던 스톰워치는 해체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직 그들과 일했던 잭슨 킹과 크리스틴 트렐레인은 모스크바에 일어난 사건을 듣고 무력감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들이 넋두리를 하던 도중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녀는 스톰워치의 전 일원이자 어소리티의 리더인 제니 스파크스였습니다. 한편 이 테러를 저지른 자는 아시아 대륙 옆 가모라 섬에 살고 있는 카이젠 가모라, 가모라 섬의 독재자입니다. 그는 일전 스톰워치가 자신의 지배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병사 이백 명을 죽인 것을 용서하지 않고 앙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톰워치가 약해지길 기다리다가 그들이 모두 죽자 모스크바를 기습 공격한 것이죠. 그런데 그는 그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다음 명령은 모스크바의 피가 마르기 전에 런던을 공격하라. 다시 뉴욕. 제니는 잭슨과 크리스틴을 안심시킵니다. 바로 이제는 어소리티가 나설 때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곳은 캐리어라는 어소리티의 본부. 그 안에서 스위프트와 잭 호크스무어가 제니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제니는 잭 호크스무어를 즉시 모스크바로 보내 도시의 피해를 파악하라고 명령합니다. 호크스무어의 능력은 독특합니다. 바로 도시를 조종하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카이젠 가모라의 표식을 발견합니다. 지구 위에 세 개의 매듭이 지어진 표식이죠. 잭이 그것을 파악하고 있을 동안 제니는 캐리어에서 스위프트 말고도 엔지니어, 닥터, 미드나이터와 아폴로 같은 인원들을 다독입니다. 호크스모어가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 또 다른 도시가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곳은 런던, 제니의 고향이었죠. 초인들의 테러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던 그 순간 분노한 어소리티의 팀원들은 무자비하게 그 테러리스트들을 처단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인물 소개가 시작됩니다. 태양신 아폴로, 밤의 전쟁을 가져오는 자 미드나이터, 창조자 엔지니어, 주술사 닥터, 도시들의 신 잭 혹스무어, 날개 달린 여성 사냥꾼 스위프트, 이십 세기의 혼 제니 스파크스. 그들은 단숨에 한 구역을 정리하고 난장판이 된 런던의 나머지를 정화하기 위해 몸을 움직입니다. 어소리티, 많이 생소한 팀 이름입니다. 더군다나 DC 산하의 세계관인 와일드스톰의 메인 간판이지만 애니메이션이 나온 또 다른 와일드스톰 인기팀인 와일드캐츠와는 달리 이십오 년에 나올 슈퍼맨이 첫 영상화인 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생소하다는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어소리티는 멤버 구성만 봐도 저스티스 리그의 짝퉁입니다. 다만 절차와 법을 중요시하는 저스티스 리그와는 달리 이들은 행동과 처벌이 앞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철학이 그들의 세계관 내에서 정말 잘 먹힙니다. 그들은 인기 슈퍼히어로로 추앙받으며 인터뷰도 하고 여러 파티에 초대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와일드스톰 세계관이 막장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이 이천십일 년 플래시포인트를 통해 DC 세계관에 돌아왔고 활동 무대도 우주나 비밀 임무 쪽으로 한정되는 바람에 그 막장 행보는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슈퍼맨이 미드나이터랑 아폴로를 꽉 잡고 있는 데다가 아폴로는 성격이 엄청 유해져서 예전처럼 사람을 막 죽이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순한 맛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독특한 매력을 가진 캐릭터들이 많으니 이들에게 한번 관심을 기울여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어소리티를 제대로 다룬 영상들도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에 올라온 어소리티 관련해 몇몇 영상들을 봤어요. 다 수많은 구독자들을 지니신 분들의 것들이요. 그러던 중 한 장면을 봤어요. 허허. 캐릭터 엔지니어의 이름이 안젤라 스피카고 배우 이름은 마리아 가브리엘라 데파리아입니다. 이 정도는 구글링만 해도 알기 쉬울 텐데요.